성경은 열왕기상 16장 30절에 이 아합에 관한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거기 이 화면을 보시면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그 전에 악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보다 더 악했다는 거죠. 그리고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구약 성경에서 악함의 상징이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인데 그 사람의 악행을 오히려 가볍게 여길 정도로 이 사람은 더 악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아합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의 페르소나, 악의 대명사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기네스북에 악함의 이 항목이 있다면 아마 이 아합은 악의 3대장 정도에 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영적인 절망의 상황, 혼란의 상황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히든 카드가 있었으니 바로 이게 엘리야였습니다. 어느 설교가는 이 엘리야를 이스라엘 역사의 황혼기에 혜성처럼 등장한 찬란한 별과 같은 존재라고 그렇게 엘리야를 표현을 했습니다. 이 위대한 선지자가 역사의 무대에 갑자기 나타나서 외치는 첫 마디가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아니하리라. 아주 정말 날카로운 심판의 메시지를 지금 당시 최고의 권력자와 극악한 아합 왕에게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우로라고 했잖아요. 우로. 그러니까 이 비와 이슬입니다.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년 동안. 이스라엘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 중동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요, 1년 중에 반년 이상이, 6개월 이상이 비가 오지 않는 건기예요. 드라이 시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기 때 내린 그 이제 비와 그 다음에 건기 때 내리는 저녁에 내리는 이슬, 그것을 가지고 농사를 짓는데, 여기 그 선지자의 지금 심판의 메시지에 의하면 비도 그 다음에 이슬조차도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슬조차도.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완전히 비극이고 절망이고 재앙을, 그런 심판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서운 심판을 선포한 뒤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거기를 떠나서 도망가라고. 자, 2절 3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2절 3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깊은 골짜기에 가서 몸을 피하라는 지금 명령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왜 엘리야에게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 뒤에 도망가라고 하셨을까? 적어도 그 심판의 메시지를 정하면 이제 그 악한 아합 왕과 영적인 그런 그 대결을 하고 하나님이 그 정하신 그 사역을 담대하게 했을 법한데 하나님은 갑자기 그를 도망가라고, 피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던 아합 왕과 이세벨은 당장 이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했어요. 당시에 그 악한 이세벨 그 여왕은 그때 당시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정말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어요. 그때 당시. 그렇기 때문에 그 정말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하나님은 엘리야 보고 숨으라고 하셨을 때, 아니 갑자기 하나님이 마음이 약해지셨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선지자를 도망가게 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그의 생명을 지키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방법으로. 그러나 본문의 전후 문맥을, context를 잘 이렇게 묵상해 보면 그를 그릿 시냇가로 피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마치 일부러 하나님이 그를 그로 보내시는 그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의 본격적인 사역에 앞서서 뭔가 그를 특별히 훈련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엿보이는 그런 그 문맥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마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잖아요. 그런데 바로 시작한 게 아니고 성령에 이끌려 어디로 가셨죠? 광야로 가셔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마치 그 장면이 연상이 되는 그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3절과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약속. 자, 그릿 시냇가에 가서 숨어라. Hide yourself. 숨어라. 그리고 그 물을 마셔라. 명령이죠. 시냇물을 마셔라. 명령이죠. 그러면 내가 까마귀를 보내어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의 명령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이 구절에 엘리야가 숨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숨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시냇물을 마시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까마귀를 보내서라도 그를 반드시 먹이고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즉각 행동으로 순종을 실천했습니다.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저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가여 곧 가서, 곧 가서. 한글은 굉장히 그 원문을 잘 표현해서 영어는 조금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거기 보면 곧 가서라는 그런 그 즉각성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원문은 그것이 드러나지만 영어는 조금 그게 생략이 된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영어 그 번역은. 전혀 지체함이 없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즉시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즉각적이어야 합니다. 순종을 미루면 그것도 또 하나의 불순종이 되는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성도의 기본 자세는 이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즉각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리고 말씀이 선포되는 설교를 들을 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감동이 있으면 즉시 순종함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순종을 하자 하나님은 까마귀를 보내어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셨어요. 떡과 고기. 서양 사람들은 반드시 고기가 있어야 되는, 떡과 고기, 이 빵과 고기가. 만약에 제가 엘리야였다면 하나님이 밥과 된장국을 주시지 않았을까? 까마귀를 보내어 아침 저녁으로. 왜 하나님은 하고 많은 새들 중에 까마귀를 쓰셨을까? 지금은 아마 하나님도 드론을 쓰시지 않았을까? 예, 생각이 됩니다. 더 정확한 드론이. 근데 까마귀는요, 좀 재미있는 새입니다. 동양에서, 한국 문화, 동양 문화에서는 까마귀를 조금 좀 길조보다는 흉조로 생각을 많이 해요. 예, 좀 이렇게 bad luck, 예, 까마귀에 좀 좋지 않은 인상이 있어요. 근데 이 서양에서는 까마귀가 길조입니다. 좋은 그 새로 이렇게 여겨집니다. 좀 우둔하고 건망증이 심한 사람들을 놀릴 때 뭐라고 합니까? 저 사람이 까마귀를 삶아 먹었나 그러죠. 까마귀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해요. 왜냐하면 까마귀는 새들 중에서도 IQ가 높은 그 부류에 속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스마트한 새래요. 이 까마귀는 이 암컷이 알을 품는 동안에는 수컷이 열심히 먹이를 물어다가 암컷을 이렇게 보살핀대요. 그러니까 애처가예요. 애처가. 얼마나 좋은 새입니까? 그리고 이 까마귀는 어미새가 이렇게 늙어가잖아요. 늙어가면 힘이 없어서 먹이를 이렇게 못 구하면 이 젊은 새끼 새들이 먹이를 물어다가 또 어미새를 봉양한대요. 그러니까 효자예요, 효자. 그래서 옛날에 이 까마귀를 반포지 효조라고 불렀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갚을 줄 아는 새다, 은혜를 갚는 새다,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까마귀는 애처가의 효자의 IQ도 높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까마귀를 쓰셨어요. 근데 은혜를 갚는 새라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가져다 둔 이 까마귀는 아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고마우신 그 성품을 보여주시는 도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사람은 하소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정말 일이 너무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괴로운데 저에게도 좀 까마귀 같은 기적을 좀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 그릿 시냇가에게 있어서 엘리야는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하나님은 하늘 창고에 엄청난 기적의 창고를, 기적을 가득 쌓아놓고 계셔도 기적이 불필요한 상황에 절대로 기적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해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잖아요. 그때 당시 그 광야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까? 마이어 같은 grocery store가 있어요? 월마트 같은 생필품 스토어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인간의 모든 생존 수단이 완전히 차단된 바로 그 공간이 광야입니다. 그런 한계 상황에서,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생존하는 데 있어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셔요. 만나를 매일 아침마다 내려주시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의 기적으로 베풀어 주셨습니다. 무려 40년 동안 매일매일 매일매일, 물론 안식일은 쉬셨죠. 그러니까 그 전날에 이틀분의 양식을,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결국 매일매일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의 기적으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언제까지 그랬을까요? 언제까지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까요? 여호수아 5장 12절 말씀 보면, 여호수아 5장 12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 여정을 마치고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으로 그 땅 들어가서 그 땅의 소산을 먹은 다음 날 그 기적이 끝났어요. 무슨 말입니까? 거기 여호수아 5장 12절 보면 그 땅 소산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고, 즉 하나님이 만나를 내리신 그 하나님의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양식을 얻을 수 있을 때까지만, 거기까지만. 자기들이 스스로 농사를 지어서 양식을 먹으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기적을 멈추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배우는 교훈은 하나님은 인간이 할 수 있는 부분은 기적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책임도 다하지 않으면서 막무가내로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기대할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열려라 참깨 하면 보물이 막 쏟아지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닙니다. 시험 공부도 안 하고 펑펑 놀다가 시험 당일날 아침에 하나님 오늘 시험 100점 맞게 해주세요, 100점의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까요? 그 기적 베풀어 주실까요?
저는 공부는 못했지만 공부는 꽤 오래 한 사람입니다. 한 50대 중반까지도 공부했으니까. 그런데 한 번도 그런 일은 없어요. 내가 공부 안 하고 하나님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라는 기도해서도 들어주신 적 없어요. 시험 공부는 네가 해라. 네가 할 수 있는 건 네가 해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까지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왜 나에겐 까마귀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물을 필요가 없어요. 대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반드시 기적을 행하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까마귀가 떡과 고기를 배달을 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여러분, 이게 우리가 뜻 글을 읽으면서 쉽게 지나갈 수 있겠지만 정말 신기한 기적 아닙니까? 그것을 배달하는 까마귀 자신도 얼마나 그게 먹고 싶었을까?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네. 고기, 떡, 이 까마귀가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꿀꺽 삼키고 하나님께 다시 가가지고 하나님 제가 갖고 가다 떨어뜨렸어요. 다시 주세요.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한 번도 배달 사고를 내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옛날에 동네 어른이 그 자기 애들한테 이 막걸리 사러 간다면 <laughs> 오면서 이렇게 훌쩍훌쩍 먹고 이미 취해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배달 사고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까마귀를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까마귀는 꼭 그 본능을 참고 배달을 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셨는데요, 음료수까지는 주시지 않았어요. 음료수까지는. 왜냐하면 지금 엘리야는 어디에 있어요? 계곡에 있어요. 물은 네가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 기적을 하지 않으십니다. 내 할 도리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순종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하나님 맡겨주신 책임도 감당하지 않으면서 무조건 주세요 주세요, 그거 아니라는 거죠. 떡과 고기를 주시면서 콜라까지 풀세트로 value meal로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엘리야야, 물은 셀프란다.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해라. 그리고 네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라. 거기서 나를 믿고 의지하라. 내가 도울게.
무슨 일이든 여러분 신앙생활 보면은요, 자기 할 도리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지 않고 하지 않으면서 정말 불성실하게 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솔직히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면서 우리는 막연히 하나님이 나를 안 도우신다, 기적을 안 베푸신다, 이런 이 푸념과 불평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능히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모든 것을 이미 주셨어요. 굉장히 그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는 거예요. 어떤 부부가 있었어요. 결혼하기 전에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여보, 우리 결혼할 때 내가 여자라고 나도 이렇게 피하지 않을게. 우리 일은 어려운 일이든 쉬운 일이든 서로 반반씩 꼭 나눠서 하기로 굳게 약속을 하고, 그리고 이제 결혼했어요. 어느 해 가을이 되었는데 마당에 막 낙엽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엽이 떨어지면 막 둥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치워야 되는데 부인이 볼 때 남편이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치울 생각도 않고 화가 나가지고 바가지를 긁습니다. 여보, 저렇게 낙엽이 떨어지고 뒹구르니까 어? 우리 약속했잖아요. 반반씩 우리 일 다 나눠서 하기로. 저 낙엽 지금 뒹구는 거 안 보세요? 그래서 남편이 당연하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할 반은 지금 나무에 달려있고 당신이 할 반은 지금 이 땅에 떨어져 있는 거야. 이런 뻔돌이는 하나님이 복도 안 주실 것 같아요. 이 그릿 시냇가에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은 하나님의 기적과 인간의 순종은 협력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인간의 순종은 협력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결코 우연이나 행운이 아니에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에 숨어 있는 동안 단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시냇물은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마음도 타들어갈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기왕이면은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나 아니면 저 우리 그 어퍼 미시간 그 물 많은 곳, 그런 곳으로 보내셔서 그냥 바깥 세상에 아무리 가물고 이제 기근이 와도 그냥 몇 년은 끄떡없이 살 수 있는 좀 그런 곳으로 보내시지 왜 하필이면 점점 물이 말라가는 그런 곳으로 보내셨을까? 우리가 예수를 믿은 후에 뭔가 좀 특별한 그 하나님의 그 이 기적 축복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별다른 뭐 이렇게 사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럴 때 마음속에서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 잘 섬기려고 하고 하는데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하고 내 삶의 형편이 뭐 별 차이가 없잖아요. 좀 뭔가 달라야 되잖아요. 내가 예수를 믿는 뭔가 좀 베네핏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물을 수 있습니다.
엘리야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목숨을 걸고 지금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 지금 내가 목숨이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또 내 지금 처한 형편이 이 까마귀가 갖다 주는 거 그 받아먹는 자존심도 너무 상하고, 그리고 물도 지금 물은 셀프라고 하시면서 물도 지금 말라가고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릿 시냇가는 영적으로 보면 정말 외로운 곳입니다. 광야와 같은 곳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대면하는 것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정말 쉽게 이해하기 힘든 고난의 현장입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도 보면 이런 그릿 시냇가의 상황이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질병의 그릿 시냇가가 있을 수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별의 그릿 시냇가의 상황이 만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자녀 문제의 그릿 시냇가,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적인 어려움의 그릿 시냇가, 어떤 사람에게는 관계의 어려움의 그릿 시냇가, 어떤 사람에게는 인생의 앞날의 막막함의 그릿 시냇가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는 이런저런 정말 다른 사람에게는 알리고 싶지 않은 그런 그릿 시냇가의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 그릿 시냇가의 상황에 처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두 끼니도 아니고 정말 까마귀가 가려다 주는 거 그거 바라보면서 자존심도 너무 상하고 무능하고 부족한 자신의 한계를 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그릿 시냇가에 정말 풍성한 물이 늘 넘쳐 흐르고 어떤 누가 와서 막 죽이려고 염탐하지도 않고 성가스럽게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놀고 싶으면 놀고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거기 개울이 있으니까 물장구 치고 싶으면 물장구 치고, 그야말로 지상 낙원의 상황이었다면 아무리 하나님의 종 엘리야의 마음도 해이해져 가지고, 아이, 내가 저리 세상 내려가면 그렇게 골치 아프게 살 필요 뭐가 있어, 그냥 여기서 마음 편히 살지. 만약에 그렇게 살다 거기서 죽었다면 죽은 뒤에 그의 비석에는 아마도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이 그릿 시냇가에서 편히 놀고 먹고 마시고 물장구 치다 죽다. 여러분, 그게 이 혼란의 시대에 엘리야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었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부르신 목적은 그 역사의 암흑기에 정말 한 줄기 진리의 찬란한 진리의 빛이 되어서 준엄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정말 숭고한 하나님의 사역자로 쓰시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그릿 시냇가를 다시 묵상해 보면 이곳은 고난의 자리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는 사명의 자리고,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것을 훈련하는 인내와 훈련의 자리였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그릿 시냇가에서 엘리야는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만 진정 의지할 수 있는 바로 그 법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내 삶 속에 부족하고 고난스럽고 정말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런 어려운 형편, 그릿 시냇가 때문에 혹시 여러분 불평하고 계시진 않은지요? 주님, 왜 제게는 까마귀 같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그릿 시냇가에 엘리야를 보내셔서 훈련시키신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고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음성에 우리가 가슴으로 받고 즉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고난의 현장 그릿 시냇가에 그 그릿 시냇가가 낙심과 불평과 원망의 현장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정말 다루시고 연단하시고 정금 같은 정말 존귀한 존재로 변화시키는 그런 축복의 현장이 될 수 있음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